네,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이렇게 영상 녹화를 켜게 된 이유는 아글라이아를 제가 이제 일돌 상태에서 사용을 해봤을 때, 그리고 이제 파티를 여러 파티원들하고 같이 사용을 해봤을 때 느꼈던 점을 말씀드리기 위해 이렇게 영상 녹화를 틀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운명의 재판에 새
간단하게 얘기하면 아글라이아 일돌 파티 후기 정도로 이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운명의 재판에
그럼 일단 먼저 간단하게 선요약부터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새 생명을 엮으리.
이제 명함 아글라이아 같은 경우에는 선데이, 로빈, 곽향의 파츠 의존도가 매우 심각한 캐릭터였습니다. 실제로 명함 아글라이아 같은 경우는 선데이, 곽향, 로빈 이 세 개의 캐릭터의 의존도가 심각할 정도로 필요한 캐릭터였어요. 선데이하고 곽향의 에너지 충전, 그리고 로빈의 재행동으로 인한 본인의 에충, 이런 것들을 모두 끌어모아가지고 이 삼백오십의 에너지를 모두 채우기 위해 거의 영끌 하다시피 할 정도로 이제 에너지 충전을 필요로 하는 그런 캐릭터가 명함 아글라이아였습니다. 그런 명함 아글라이아가 일도를 하게 될 경우 이제 이 파츠의 의존도가 상당히 낮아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실제로 이제 이 아글라이아의 파츠 의존도 같은 경우는 뭐 재행동이나 이런 것들보다는 솔직히 말해서 에너지 충전이 좀 더 중점적으로 이제 가졌기 때문에 이 선데이하고 로빈, 곽향의 파츠 의존도가 오로지 아글라이아의 에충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글라이아 같은 경우는 이 궁극기가 꺼지게 되면은 모든 문제가 발생을 해버리기 때문에 궁극기를 유지하는 데 있어서 에너지를 채우는데 엄청나게 필요로 하는 그런 캐릭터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글라이아가 이제 일도를 하게 될 경우 이 아글라이아하고 의상공의 행동 수마다 에너지가 이십씩 회복을 해버리기 때문에 막말로 선데이하고 곽향이 없다고 해도 아글라이아 궁극기를 유지하는 데에 아무런 어려움이 없이 유지가 된다는 걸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글라이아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아글라이아 일돌 같은 경우는 파티 구성을 바꿀 수 있다. 그리고 아글라이아의 체급 자체도 올려주는 돌파다 정도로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일도를 하게 될 경우 궁극기가 상시로 유지가 가능한 그런 상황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아글라이아의 체급도 엄청나게 올려주면서 이제 아글라이아의 수명이 유의미하게 늘어나는 돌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극단적인 예시로 추후에 이제 아글라이아를 제외하고 다음 기억 캐릭터가 출시되었다고 했을 때 그때 아마 썬데이가 이제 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기억 캐릭터라는 특성상 썬데이가 이제 어쩔 수 없이 고점 화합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데, 이 상황에서 만약에 명함 아글 상태면은 아마도 썬데이가 빠지고 로빈 곽향만으로는 솔직히 말하면은 사용하기가 매우 불편해질 수밖에 없어요. 대신 내가 이제 일돌 아글을 한 상태라고 하면은 로빈 곽향만으로도 충분히 아글라이아의 궁극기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썬데이가 빠진다고 해도 고점이 약간 낮아질 뿐이지 이제 아글라이아를 못 쓸 수준 정도로 이제 체급이 떨어지진 않는다 정도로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선요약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상세 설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글라이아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궁극기를 유지하는 게 매우 중요한 캐릭터라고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아글라이아 같은 경우는 예열을 최대한 빨리 해야 되는데 예열을 빨리 하는 방법이 의상공의 행동 횟수를 늘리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예열을 하다가 궁극기 발동을 하고 그걸로 다시 예열을 해서 예열이 마무리가 됐을 때 나오는 이 스펙 뻥튀기하고 엄청난 속도가 이제 아글라이아의 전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예열이 마무리가 되면은 적, 엄청난 스펙 뻥튀기와 더불어서 적보다 빠른 턴을 잡아서 무작정 뒤를 때려박는 캐릭터가 아글라이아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심지어 의상공까지 그 스펙 뻥튀기 수준으로 같이 공격을 하기 때문에 아글라이아 같은 경우는 캐릭터 두 명이 저렇게 공격을 한다, 이제 스펙 뻥튀기와 더불어서 엄청난 속도로 엄청난 다수의 행동으로 공격을 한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먼저 예열이 일단 마무리가 되어야 한다는 점, 그리고 이 궁극기가 끝나면은 예열이 모두 사라지기 때문에 궁극기를 유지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아글라이아 같은 경우는 파츠가 없다는 가정하에서 굴리게 되면은 상당히 불편한 캐릭터예요. 이게 고인물, 고인물들 입장에서는 솔직히 말하면 파츠가 있다고 가정을 하면은 굴리는데 큰 어려움이 없는데, 파츠가 없는 뉴비들 입장, 유입들 입장에서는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까지 친화적인 캐릭터는 아닙니다.
운명의 재편에 새 생명을 엮으리.
그만큼 명함 아글라이아는 파츠 의존도가 상당히 심각한 캐릭터예요. 애당초 이 파츠 의존도가 필요한 이유가 요 에너지 삼백오십을 채우기 위해서인데, 이 에너지 삼백오십을 채우는 것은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궁극기를 유지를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운명의 재편에 새 생명을 엮으리.
이런 부분에서 이제 이 불편함을 최대한 감소시키는 방법이 바로 이 선로각이라는 파츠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운명을 재편해
선데이가 주는 에너지 충전 사십 퍼센트, 곽향이 주는 에너지 충전 이십 퍼센트, 로빈이 주는 행동 복사로 인해서 본인이 채울 수 있는 에너지 충전, 더군다나 선데이가 즉시 행동으로 다시 본인이 채우는 에너지 충전 등 이런 이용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이용해야지 아글라이아는 궁극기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새 생명을 엮으리. 운명을 재편해 새 생명을 엮으리.
그렇다 보니까 명함 아글라이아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해서 썬로각의 파츠 의존도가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 상당히 높을 수밖에 없는 그런 캐릭터예요.
운명을 재편해 새 생명을 엮으리.
그런 상황에서 아글라이아가 예를 들어서 일돌파를 이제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아글의 행동과 의상공의 행동마다 에너지가 이십씩 차는 그런 캐릭터로 바뀌게 됩니다. 아니, 아글라이아의 에너지가 삼백오십이나 되는 게 그게 무슨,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이제 아글라이아 행동, 의상공의 행동 한 번에 에너지가 이십씩 찹니다. 더군다나 강화 평타 같은 경우는 각각 공격하는 취급이기 때문에 의상공 이십, 아글 이십 플러스 하면은 총 사십이 찬다고 보시면 됩니다. 연계 공격이기 때문에. 그렇다 보니까 이게 명함 상태에서는 선데이, 곽향, 에충 다 끌어모으고 로빈, 재행동 다 끌어모아가지고 간신히 채웠던 에너지 삼백오십이 일돌만 하게 되면은 아글 혼자서 채우는 수준으로 바뀐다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막말로 이게 삼백오십 에너지라고 하는데 아글 의상공의 행동 횟수가 열두 번이면 그냥 궁이 다 찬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심지어 본인이 유물 끼는데 에충 매듭을 끼고 있다? 그러면 거기서 에너지가 더 들어오는 거예요. 요거는 고정 에충이 아니기 때문에 에충 매듭의 효과를 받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글라이아하고 의상공의 예열이 완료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속도가 거의 한 삼백에서 사백 선으로 노는 캐릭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행동 횟수가 원체 많아서 아글라이아 같은 경우는 거의 혼자서 추공 파티급으로 행동을 한다라고 이제 좀 과장해도 이상할 게 없는 그런 캐릭터예요. 그러니까 일돌 아글라이아 같은 경우는 자연스럽게 혼자서 궁을 채우는 캐릭으로 바뀌게 되니까 이 명함에서 의존했던 썬로각의 의존도를 확 줄여버리는 돌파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운명을 재편해
실제로 저는 이제 아글 일돌을 한번 굴려봤을 때 선데이, 곽향 모두 다 빼고 한번 굴려봤음에도 불구하고 궁이 상시로 발동된다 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새 생명을 엮으리.
실제로 썬곽 없이 굴려도 궁이 상시 발동이 가능했습니다.
운명을 재편해 새 생명을 엮으리.
그렇기 때문에 아글 일돌의 효과 같은 경우는 파티 구성원도 얼마든지 바꿀 수 있는 돌파면서 이제 요 엄청난 체급을 상시로 유지시켜주는 돌파라고 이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엄청난 체급이라는 건 속도 삼백 라인, 거기다 공격력 칠천 라인, 뭐 치명타 피해 삼백 라인 이 정도의 스펙을 상시로 유지시켜주는 돌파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운명을 재편해 새 생명을 엮으리.
이 아글라이아라는 캐릭터가 예열이 없는 기준에서 봤을 때는 솔직히 말하면 거의 폐급 캐릭터예요.
운명을 재편해
쓸 수가 없는 캐릭터.
새 생명을 엮으리.
거의 뭐 격파 못하는 격파 딜러? 뭐 삼성 캐릭터라고 칭해도 될 정도로 이제 성능이 폐급이 됩니다. 예열이 꺼지게 되면은. 하지만 예열만 유지가 된다라고 하면은 탈 오성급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체급이 올라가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예열을 유지하는 게 매우 중요한 아글라이아 입장에서는 이 예열을 상시로 유지시켜줄 수 있는 일돌파의 효율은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 엄청나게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이게 파츠 의존도까지 줄일 수 있는 돌파다 보니까 미래시 기준으로 봐도 꿀리지 않는 돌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운명을 재편해 새 생명을 엮으리.
이제 아까도 잠깐 예시로 들기는 했지만 만약에 이 명함 아글라이아를 사용하는 데 있어 지금은 내가 선데이, 로빈, 곽향을 모두 가지고 있어가지고 불편함이 없다라고 느끼신다고 해도 어차피 기억 캐릭터는 나중에 추가가 되기 마련입니다. 결국 추가로 기억 딜러가 또 새롭게 나오게 되면은 아글라이아한테 썬데이를 줄 것인가 아니면 신규 기억 딜러한테 썬데이를 줄 것인가를 이제 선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명함 아글라이아 같은 경우는 썬데이가 빠지게 되면 생기는 문제, 궁극기를 유지하는 게 매우 힘들어진다는 점이 있어요.
운명을 재편해
만약에 궁극기가 꺼지게 된다, 아글라이아 체급이 확 줄어들게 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새 생명을 엮으리.
하지만 일돌 아글라이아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해서 썬데이가 빠진다고 해서 궁극기의 유지력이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이게 썬데이가 빠지면 당연히 고점은 떨어질 수 있는데 이게 고점이 떨어진다는 거지 캐릭터가 굴리는 데 있어 불편함이 사라지기 때문에 썬데이가 빠진다고 해도 그렇게까지 큰 문제가 되지는 않아요. 일돌 아글라이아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이 일돌파 같은 경우는 미래시적으로도 상당히 좋은 돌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